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믿음으로 살리라. 이천이십사 년 극동방송 사역표입니다. 중파 천오백육십육 킬로헤르츠, 제주 에프엠 백사 점 칠 메가헤르츠, 서귀포 에프엠 백일 점 일 메가헤르츠, 대한민국 선교 중심 극동방송입니다. 에이치엘에이지 극동방송에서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기쁨의 소식 오늘 이 시간은 제주시 노형로에 위치한 제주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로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고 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인간의 역사를 사랑의 역사라고 하지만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역사 역시 사랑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문제들은 사랑의 결핍과 파괴로 말미암아 초래되듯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문제들도 모두 사랑의 문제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사랑에 대한 집약적인 선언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째, 사랑은 믿음의 관계입니다. 오늘 본문은 첫 시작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본문에서 언급되는 모든 사랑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가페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께서 대상을 특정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품으시는 보편적인 사랑이고 그 어떤 대가를 전제 조건으로 하지 않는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에 대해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반응과 가질 수 있는 태도는 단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믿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랑은 헌신과 충성의 관계이기에 먼저 믿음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이라는 이 말씀은 전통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이라고 표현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에 베풀어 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구체적인 결과를 보고 나서 그래, 좋은 분이니 사랑해야지 라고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마음, 즉 하나님의 속성을 알고 믿는 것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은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라고 하셨듯이 결과를 보고 경험적으로 유추하는 지식은 교만을 낳지만 참 사랑은 덕을, 즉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는 뛰어나심, 하나님의 놀라운 행동 또는 구원의 능력을 드러내어 알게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둘째, 사랑은 함께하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마음을 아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쉽게 떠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 안에 거하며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는 사랑을 공급받고 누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사랑을 다음과 같이 표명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물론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은 하나님의 주권적이고 절대적인 사랑이기에 인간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확증임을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셋째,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신의 생명으로 삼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마디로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생명의 창조주 하나님이 곧 사랑이라고 하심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떨어지면 불에 사르는 마른 가지처럼 생명을 상실합니다. 반대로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말씀처럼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도 그의 안에 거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주님의 사랑으로 유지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상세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믿는 여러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주님의 약속을 온전히 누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시 노형로에 위치한 제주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설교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 얻기 원하시거나 예수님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지역번호 공육사 칠사칠 구공사구 번, 공육사 칠사칠 구구구사구 번 제주반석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기쁨의 소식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